사용하실 수, preview 버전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공개를 했는데요. 뭐 잘 알고 계시겠지만 저희 언리얼 엔진은 항상 새 버전이 나왔을 때마다 다들 개발자들이 놀라실 정도로 많은 새로운 기능과 또 개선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정말 많은, 어, 정말 엄청난 개선된 기능들을 포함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사실 가장 핵심적인 기능들만 모아서 저희가 Electric Dreams라는 데모, tech demo를 만들어서 공개를 했습니다. 이 Electric Dreams는 뭐냐면 정말 아름다운 숲에 리비안 알원티 차량을 그대로 디지털 세상으로 가져왔습니다. 이 리비안 알원티 차량이 중요한 이유가 아까 앞에서도 에이치엠아이를 말씀드렸지만 이 차량은 실제 차량의 안에 클러스터들이 언리얼 엔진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요. 그 언리얼 엔진을 사용하는 차를 바로 다시 언리얼 엔진 세상에 디지털로 가져왔습니다. 그러면서 저희와 리비안 팀이, 어, 협력을 해서요. 이 차를 그냥 가져오는 게 아니라 정말 현실적인 주행이 가능하도록 보시는 것처럼 타이어가 지-, 진짜 그렇게 시뮬레이션 돼서 그 밟는 거에 따라서 움직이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사실적인 타이어 시뮬레이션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물을 지날 때 자연스럽게 물 fluid 시뮬레이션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부분들도 지원하고 있고요. 또 더 나아가서는 리비안 팀과 협력해서 실제 차량의 서스펜션 움직임을 그대로 재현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정말 사실적인 차량을 주행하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도록, 어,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또 하나가 뭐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실시간인가 싶을 정도의 사실적인 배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도 저희가 넣은 기술이 있는데요. 바로 procedural 컨텐츠 생성 tool, 줄여서 피씨지 tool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저희가 생각하는 메타버스 세상이 오기 위해서는 더 넓은 open world를 만들어야 될 때, 그러면 그 더 오픈, 더 큰 open world는 생산성 있게 제작하지 못하면 사실 만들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그런 생산성을 생각한 tool입니다. 그래서 좀 살펴보면요. 일단은 이렇게 넓은 지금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되는 map이거든요. 이거를 일일이 아티스트가 손으로 다 만드는 거는 굉장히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 데모에서는 실제 아티스트가 작업한 부분은 단지 이백 미터, 이백 미터 조 부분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주변의 지역만 landscape로 만드셔서 지역만 추가를 하시면 그 위에는 피씨지 tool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자동으로 나무와 돌들이나 이런 것들이 배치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무, 가까운 나무, 좀 원경 나무, 더 원경의 나무, 이렇게 자동으로 배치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아티스트분이 원하는 분들, 부분들은 손수하시고 그 나머지 분, 분들은 굉장히 사실적인 quality의 높은, 어, 배경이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것들을 지원하고 있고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만들 때, 이렇게 자동화돼서 만들 때 사실은 어려운 점이 뭐냐면 아티스트 분들이 항상 아쉬워하는 게 뭐냐면 자동화되는 건 좋은데 내가 원하는 대로 배치가 돼서 이쁜데 이거를 유지한 상태에서 아니면 유지하고 나머지 다른 시도를 더 하고 싶은데 이 자동화 생성 툴은 랜덤 요소가 들어갑니다. 항상. 그럼 어떻게 되냐면 내가 수치를 바꿔서 해보면 다른 게 이쁘지 않았을 경우 다시 돌아가기 힘듭니다. 즉 뭐냐면 수치가 바뀔 때마다 그런 랜덤 요소 때문에 생기는데요. 근데 저희는 피씨지 툴은 그것까지 고려해서 그 생성, 아, 세-, 설정하시는 값에 따라서 절, 그게 결정된 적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값에 따라서 실제적으로 정해진 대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내가 지금 있는 게 마음에 들면 이 값을 기억해 뒀다가 나중에 값을 바꿨다가 다시 돌아가고 싶으면 그 값으로 돌려가면 바로 그대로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퀄리티 높게 자동화 생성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티스트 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할 수 있는 기능까지 포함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자동화 배치되는 게 편한 건 알겠지만 그래도 사실은 그걸 더 나가서 내가 오브젝트를 배치했을 때 그러니까 손수 수-, 수동으로 해줘야 되는 부분까지 좀 자동화할 수 없을까? 무슨 얘기냐면 자동으로 숲을 배치가 됐어요. 그 다음에 내가 수정하고 싶잖아요. 아, 여기는 좀, 좀 뭐 골목을 좀 만들고 싶고 여기는 뭔가 언덕을 만들고 싶고 그러면 또 그 주변의 디테일을 내가 손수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들도 피씨지 툴은 자동화 해줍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요. 제가 여기서 피씨지 오브젝트를 하나 선택해서 레벨에 배치하면 자동으로 그 주변이 붙어서 만들어집니다. 즉 보통 이렇게 오브젝트를 배치하면 이 주변을 손수 만들어야 되는데 자동으로 만들어지고 또 중요한 건 또 옮기고 싶어요. 길을 더 옮기고 싶으면 그 주변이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이것을 통해서 그냥 자동으로 깔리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움직였을 때도 주변의 피씨지들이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해서 가장 어울리는 것을 자동으로 만들어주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아티스트 분들은 정말 사실적인 퀄리티를 내가 원하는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Electric Dreams 데모는 저희가 이 주 전에 한 디지씨 이후에 한국에서 처음으로 가져와서 여기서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전 세계 어디서 안 했는데, 그래서 그러니까 이따 꼭 해보시면 정말 놀라실 거니까 꼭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 Electric Dreams 데모에는 저 자동화돼서 생성하는 편의성 말고도 퀄리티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신경 썼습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 언리얼엔진 파이브가 가지는 퀄리티를 높여주는 기능을 먼저 몇 가지 말씀드려보면요. 영화 같은 디테일을 보여주는 Nanite를 통해서 지금 저 리비안 자동차는 캐드 데이터, 설계 데이터를 직접 리비안에 받아가지고 그대로 사용한 거거든요. 그래서 칠천백만 폴리곤을 가진 차입니다. 그게 실시간으로 렌더링이 가능한 게 바로 저희 Nanite 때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디테일을 보여줄 수 있고요.
거기에 자연스러운 빛을 표현하는 루멘이 더해지면서 자연스러운 빛이 빛을 통해서 이쁘게 나오는데, 그러면은 영화 같은 디테일의 나나이트와 자연스러운 빛의 표현 루멘 다음으로 우리가 더 좋은 quality를 낼 수 있는 게 무엇일까? 바로 사실 더 사실적인 재질 표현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저희가 만든 게 바로 Substrate입니다. 그 새로운 저희의 어, material 시스템이 되겠고요. 이 Substrate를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데모가 바로 이 오팔, 보석 오팔로 덮여진 리비안 차량입니다. 이 왜 그러냐면 사실 이 재질의 끝판왕은 사실 보석입니다. 아시겠지만 보석이 비싸고 아름다운 이유는 그 안에 재질이 굉장히 복잡하고 아름다워서 빛이 들어왔을 때 빛이 반사하고 아니면 흡수되는 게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정말 아름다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역으로 그럼 무슨 얘기냐면 이걸 디지털 세상에서 그대로 표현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 저희가 Substrate를 토-, 통해서 이 오팔이 가지는, 그 다음에 오팔이 자동차 표면에 사용될 때 가지는 맨 밑에 layer, 그 다음에 그 위에 이런 보석처럼 반사, 반짝, 반짝반짝하는 layer, 그 위에 또 이렇게 아름답게 clear coat로 자동차에 반짝이는 부분의 layer, 그 위에 먼지가 있는 layer를 아티스트 분들이 자유롭게 layer를 추가해서 그 재질을 표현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도록 한 게 Substrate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아티스트가 원하시는 재질을 그거에 맞는 특성으로 layer를 만들면 자유롭게 만드실 수가 있고요. 이것도 뒤에서 직접 오팔로 만들어진 걸 보시면 얼마나 아름다운 건지 보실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또 저희가 이번에 공개한 게 바로 이제 MetaHuman Animator가 있는데요. 어, 저희는 이제 MetaHuman을 통해서, 그 다음에 MetaHuman Creator를 통해서 정말 전 세계에서 많은, 어, 개발자분들이 디지털 human, 정말 quality 높은 디지털 human을 좀 더 빠르고 쉽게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이용해주고 계신데요. 그런데 사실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실적인 캐릭터가 있는데 사실적인 표정을 짓게 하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실적인 facial 애니메이션, 표정 애니메이션을 하는 데는 프로페셔널한 스튜디오도 몇, 몇 주에서 몇 달이 걸리기도 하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개선해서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만든 게 MetaHuman Animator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디씨에서 어, 발표했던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드려보면요. 지금 아이폰 한 대와, 여긴 옆에 건 조명이고요. 아이폰 한 대로 이제 배우가 아이폰 앞에 서서 그냥 연기를 합니다.
I need performance capture to work like a mirror. I need it to capture whether I'm acting scared or angry. <sighs> And sometimes all I need is a look.
네, 이렇게 하면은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Live Link Face 앱이 이런 부분들을 녹화를 하고요. 그러면 one click으로 에디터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언리얼 에디터로. 그러면 언리얼 에디터에 영상 정보와 이미지 정보와 depth 정보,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voice 정보도 갖고 옵니다. voice 정보는 왜 가져올지 궁금하시겠지만 바로 voice를 통해서 혀 애니메이션을 만듭니다.
그래서 사실적인 표정뿐만 아니라 혀 애니메이션까지 만들어서 굉장히 사실적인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도록 하고요. 그게 바로 그냥 이 정도 길이는 일 분 안에 local 피씨에서 processing이 끝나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집니다. 이게 굉장히 혁신적인 부분이고요. 그렇게 만들었는데 또 혁신적인 게 바로 메타휴먼 rig이 가지는 장점 때문에 이거를 그대로 메타휴먼에 입혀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보시게 되면
I need performance capture to work like a mirror. I needed to capture whether I'm acting scared or angry. <sighs> And sometimes all I need is a look.
근데 중요한 거는 메타휴먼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뭐냐면 그냥 custom하게 만들어진 거에 그거에 맞는 애니메이션만 만드는 건 오히려 가능하겠지만 그게 아니라 메타휴먼이 가지는 장점은 이렇게 만들어진 애니메이션을 다른 모든 메타휴먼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Rolling. Action.
I need performance capture to work like a mirror. I needed to capture whether I'm acting scared or angry, <sighs> but also subtle emotions. But sometimes all I need is a look.
Cut.
네, 이렇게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으로 저희가 이번에 공개한 저희 에픽의 비전 중에 하나인 이제 팹이 있습니다. 어, 팹을 설명드리기 뭐 앞서서 저희 에픽게임스는 언리얼 엔진으로 개발자들이 생각하시는, 크리에이터들이 생각하시는 디지털 세상을 만들 수 있는 tool을 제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면은 더, 좀 더 편리하고 쉽게 디지털 세상을 만드실 수 있는지 그 생태계를 고민했습니다. 그 메타휴먼도 그 중에 하나지만 또 뭐였냐면 정말 quality 높은 사실적인 것을 만드시려면 그만큼 사실적인 디지털 asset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것들을 직접 다 만드시는 건 사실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그런 큰 디지털 asset들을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저희 언리얼 엔진 마켓플레이스를 시작으로 픽셀 메가스캔도 저희 식구가 됐고, 아트스테이션의 디지털 마켓도, 그 다음에 스케치팹도 함, 합류하면서 저희, 저희는 가장 큰 디지털 asset 생태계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고요. 그 모든 것을 합쳐서 저희가 이제 팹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팹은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모든 마켓이 합쳐진, 어, 저희의 그 multi-platform 쓰리디 통합 marketplace고요. 이것을 통해서 저희가 하고자 한 건 뭐냐면 앞으로 메타버스 세상에서 많은 그 크리에이터 분들이 자기가 원하는 그 메타버스 세상을 만들 때 필요한 디지털 asset들을 제공하실 수 있고 또 찾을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저희뿐만 아니라 이런 디지털 asset 제작을 앞서가시는 파트너사분들과 함께 해나갈 예정인데요. 그래서 지디씨에 공개했던 첫 번째 파트너십이 바로 어도비와 파트너십을 통해서 서브스턴스에서 만들어서 바로 팹으로 올릴 수 있는 기능이 제공될 예정이고요. 그거 말고도 다른 여러 디지털 asset store들이 같이 협력해서 팹에 올라올 수 있도록 협력할 예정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팹으로 보고 있는 것은 처음에는 저희 뒤에서 설명드릴 포트나이트 언리얼 에디터에서 사용이 지금 가능하고 그 다음에 언리얼 엔진에도 사용 가능하겠지만 그걸 넘어서 저희는 팹은 다른 게임 엔진, 또 다른 그 user generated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메타버스 플랫폼에서 쓸 수 있는 asset들도 제공하는 걸로 이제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어, 그 다음에 또 저희가 이번에 공개한 저희의 큰 비전, 메타버스의 정말 필수적인 비전이 바로 Verse라는 새로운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사실 새로운 프로그래밍 언어라고 했을 때 어, 프로그래밍 언어가 많은데 왜 새로운 어, 프로그래밍 언어가 필요하다는 사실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저희가 이걸 만든 이유는 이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메타버스 환경으로 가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하는 걸 만들게 되면 지금 제가 같이 일하는 프로그래머 정도가 아니라 전 세계에서 내가 모르는 프로그래머들이 자기가 만든 코드들을 올려서 동작하는 세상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내가 어떤 프로그램을 짜서 올릴 때 내가 앱 안에 프로그램을 포함해서 올리는 게 아니라 프로그램 코드가 올라가서 돌아가는 세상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분들이 작업할 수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가 필요하고요. 또 나아가서는 그렇게 만든 코드를 올렸을 때 동작에 문제가 생기면은 사실 큰일이 나고 찾기 어렵기 때문에 미리 올리기 전에 문제를 찾을 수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가 필요합니다. 그런 것도 필요하고 더 나아가서 더 필요한 건 뭐냐면요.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서 올렸을 때 지금은 온라인 게임에서 뭐 몇천 명 이렇게 하겠지만 앞으로는 수백만 명, 어찌 보면 수억 명도 할 수 있는 것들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런 환경에서 인프라에서 도, 돌아가고 지원할 수 있는 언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메타버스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 에픽게임스가 직접, 어, 이런, 어, 프로그램 language Verse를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이 Verse는 어, 초반에, 어, 그러니까 이미 프로그래머 분들은 사실 사용해 보실 수 있겠지만 배우기 쉽겠지만 그게 아니라 한 번도 프로그래밍을 해보지 않은 분들도 이런 어떤 메타버스 세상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내가 어떤 걸 만들고 싶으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돕기 위해서 아예 저희가 어, 그, 그 developer 커뮤니티 안에 이렇게 한글화된, 아름다운 한글화된 문서를 통해서 프로그래밍을 배울 수 있는 과정을 만들어 놨습니다. 즉 프로그램의 개념을 쉽게 배워나가면서 Verse로 그걸 만들어 보면서 프로그램을 배울 수 있는 것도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저희가 Verse로 꿈꾸는 거는 뭐냐면 처음에는 포트나이트 언리얼 에디터에서 지원되고 다음은 언리얼 엔진에 지원되겠지만 저희는 이건 오픈소스 프로젝트로 개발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는 다 public으로 공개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다른 플랫폼, 다른 엔진 모두 쓸 수 있도록, 어, 공개할 예정입니다.
네, 지금까지 지디씨에서 신기술 저희가 발표한 내용 말씀드렸고요. 다시 박성철 지사장님.